성현 씨, 꿈이름 바우처 홍보 보고서를 그렇게 쓰면 어떡해요?
아, 죄송합니다.
모르는 게 있으면 좀 물어봐요. 아, 이분 음식 먹을 때만 쓰시나 봐요. 그리고 요즘에 점심시간 오 분씩 늦게 들어오시던데. 식이 없어요? 종이컵은 왜 두 개씩 겹쳤어요?
지금 뜨거운 물이라서 이게.
아니, 성현 씨만 뜨거워요? 아니, 무슨 손도 두꺼우신 분이.
예, 죄송합니다.
우리 이제 연말이니까 인사고과에 신경을 써야 된다고.
아이,
근데 말이야, 성현 씨, 그 지난번에 그 지원 업무 나갔다가 조폭으로 오해받았다고 그러더라고. 신경 좀 쓰자고. 불짬뽕 먹고 올 테니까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라고.
팀장님, 저도 불짬뽕 먹고 싶었는데 같이 가요.
아유, 가자.
이 먹고 왜 공무원 시험 볼까? 맨날 전날 술 마시니까 불장난 거지. 그리고 자기들도 일찍 나갔네. 왜 나한테만 뭐라 그래.